오늘은 2022년 7월 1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3장 말씀이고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와 반대로 의로운 사람들에게는 그들에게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자기 행실에 대해서 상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즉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각 사람들에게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벌을 주신다는 말씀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도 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그대로 심판을 하십니다. 그 심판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상을 받을지 벌을 받을지는 나의 행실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노하셨고 즉 그래서 심판을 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악한 사람들에게는 재앙이 닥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자기 손으로 한 그 모든 죄에 대하여서 합당한 벌을 받을 것이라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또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과 기대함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후에 나에게 심판을 하러 오실 때 나는 그 심판에 대한 기대가 있을 것이고, 또한 반대로 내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모습대로 살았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대로 살았다면 이에 따른 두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나는 마지막 날에 대한 소망이 있는지 아니면 마지막 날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지를 매 순간마다 생각하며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때 벌을 받을 것인지 상을 받을 것인지를 매 순간마다 돌아보며 살아가야 됩니다. 내가 매 순간마다 깨어있고 하나님 마지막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다면 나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선택할 것입니다. 내가 하기 싫은 일들이 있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모든 일을 기쁘게 할 수 있을 것이고 모든 일에 대한 yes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다면 나는 내가 살아가는 삶에 대한 이유가 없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마다 나의 삶에서는 불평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나의 삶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는지 마지막 날에 대한 그 기쁨이 있는지를 매 순간마다 돌아보시면 그 소망을 가지고 마지막 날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의로운 사람들에게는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그들에게 자기 행실에 대한 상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나타나는 그 기대처럼 나 또한 하나님께 상을 받을 것이라는 말씀을 들어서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내 옆 사람까지 함께 구원의 길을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이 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